안녕하세요. 제니스입니다. 자, 오늘은요, 우리 형용사라는 품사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형용사라는 품사는요, 우리가 8품사, 그러니까 품사 8개에 대한 종류를 다루었을 때 배웠듯이 정확히 하는 역할은 꾸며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아야 될 건, 그럼 형용사는 정확히 누구를 꾸며줘?를 알아야 되는데, 형용사는 the only one, 한마디로 명사라는 품사 딱 한 녀석만을 꾸며줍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때 꾸며준다라는 말을 수식한다라는 말로 바꿔쓰면서 형용사의 역할은 결국 명사를 수식하는 역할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포인트 1, 형용사에 대한 역할을 가장 먼저 정리해준 내용인데요. 방금 봤듯이 명사를 꾸미더라. 자, 그런데 이때 중요한 것은 뭐냐면요. 명사를 꾸미는 건 좋은데 그럼 형용사는 명사 앞에 등장하나요? 뒤에 등장하나요? 이게 조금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는데요. 여기 나와 있듯이 형용사는 명사의 앞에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중요한 건 형용사의 위치인데 명사 앞에 등장한다. 요 부분이 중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실제로 옆에 예문을 보면요. 멋진 자전거를 영어로 바꿀 때 bike nice가 아니라 a nice bike라고 하면서 nice라는 형용사가 먼저 나오고 그리고 bike라는 명사가 뒤로 빠지게 되는 거 보이시겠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명사들도 되게 종류가 다양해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사람, 사물, 동물 이런 것들의 이름을 가리키는 명사 말고 지금 여기 나와 있듯이 thing, body, one으로 끝나는 대명사가 있습니다. 뭐 everything, everybody, everyone, something, somebody, someone 등등등. 이렇게 thing, body, one으로 끝나는 대명사는 이 친구도 어쨌거나 대명사니까 명사가 되겠죠? 그런데 형용사의 위치가 일반적인 다른 명사와는 다르게 뒤로 빠져서 꾸며주게 됩니다. 즉 형용사는 어쨌거나 명사를 꾸며주긴 하지만 어떤 명사냐에 따라서 앞으로 갈 때가 있고 뒤로 빠질 때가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 예문 살펴보시면요. I can't find anything. 나는 아무것도 찾지 못했다. Wrong with this plan. 이 계획에 있어서 잘못된 것들을 찾을 수가 없었다. 근데 이때 anything, thing으로 끝났기 때문에요. 형용사가 기존과 다르게 뒤로 빠져서 앞을 꾸며주더라. 이렇게 해서 형용사의 위치와 역할을 잘 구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조금 더 깊은 내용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형용사의 역할은 계속해서 얘기하지만 명사를 꾸며주는 역할입니다. 그런데 우리 문장 내에서 명사라는 품사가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누구랑 누구죠? 그쵸. 주어와 목적어입니다. 주어나 목적어라는 게 결국 명사를 얘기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형용사는 주어나 목적어를 꾸며준다 라고도 얘기할 수 있는데 우리가 이때 문장 내에서 주어 혹은 목적어를 이렇게 보충 설명해주는 말을 누구라고 하죠? 맞습니다. 보어라고 하죠. 한마디로 형용사는 주격 보어 자리에도 들어갈 수 있고 또 목적어를 보충 설명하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도 들어갈 수 있더라 라고도 우리가 얘기를 하면서 형용사의 또 다른 역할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때요. 주격 보어라고 하는 것은 몇 형식 문장에 등장을 하는 거죠? 그렇죠. 이 형식 문장에 등장하는 거죠. 그래서 S, E, V 그리고 SC인데 요 SC 자리에 형용사가 들어갈 수 있다라는 말이고 반대로 목적격 보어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알고 있다시피 5형식 문장에 쓰이는 거잖아요. 그래서 요런 구성으로 이루어진 문장에서 이 OC 자리에도 형용사가 들어갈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꼭 알아줘야 되는 건요, 여러분. 우리 명사를 수식할 수 없는 품사가 있죠. 그게 누굴까요? 그렇죠. 바로 부사가 되겠습니다. 그 말인 즉슨 우리가 주격 보어나 목적격 보어 자리에 형용사나 명사는 들어갈 수 있어도 부사는 절대로 못 들어간다 라는 거 꼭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보어 자리에는 한마디로 부사가 들어갈 수 없다. 그 이유는 보어라는 게 결국 주어나 목적어처럼 명사를 꾸며주는 건데 부사라는 역할 자체가 명사 수식을 안 하는 녀석이기 때문이다. 여기까지 잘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한번 여기 첫 번째 예문 보도록 할게요. My bike is nice. 근데 이때 nice는 my bike라는 주어를 보충 설명하는 표현이므로 SC가 되면서 자연스럽게 여기 EV가 되겠죠. 그리고 우리는 이때 진짜 주격 보어 자리에 형용사 들어올 수 있네 라는 걸 확인할 수 있겠고 한 단계 더 넘어서 nicely와 같은 이렇게 ly 붙은 부사는 안 된다. 왜? 보어 자리는 안 된다 했으니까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문장입니다. 우리가 만들었다. 우리의 정원을 아름답게. 그럼 일단 OV가 됐는데 목적격 보어 역시 목적어라는 명사를 꾸미는 녀석이기 때문에 형용사가 들어갔지 beautifully와 같은 부사는 들어갈 수 없다. Beautifully는 안 된다. 부사니까. 이런 것들 잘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단순하게 품사를 다룰 때는요. 어떤 역할을 하지? 에서 멈추는 게 아니라 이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문장 내에서 이런 자리까지 들어갈 수 있구나 까지 봐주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형용사, 즉 꾸며주는 이런 역할을 하는 데 있어서 이런 것들을 나타내는 형용사도 있겠죠. 바로 수량을 나타내는 형용사입니다.
뭐 많은, 적은, 약간 있는 이런 것들 있죠. 이런 식으로 양을 나타내주는 그런 의미의 형용사들이 있는데 그 중에 첫 번째 종류로 우리가 many와 much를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선생님, many랑 much 뜻 똑같은 거 아닌가요? 맞습니다. 요 many와 much는 둘 다 많은 이라는 뜻을 가진 어떤 되게 많은 양을 나타내는 형용사가 되는데 이렇게 many랑 much를 구분지어서 배운다라는 것은 어쩔 때는 many를 써야 되고 어쩔 때는 much를 써야 된다. 차이점이 있더라 라는 의미가 되겠죠. 자, 그 차이점이 바로 뭐냐? 옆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many입니다. 자, many는 우리가 많은 이라는 뜻은 맞지만 정확히 셀 수 있는 명사를 꾸며줄 때만 취급하는 수량 형용사다. 두 번째로 much는 그럼 반대로 역시나 어떤 명사를 꾸며주는 수량 형용사일까요? 그렇죠. 반대로 셀 수 없는 명사를 수식하는 수량 형용사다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많은이라는 뜻을 가진 형용사가요, many랑 much 말고도 a lot of와 lots of가 있거든요. 근데 얘네는 두 가지 경우 모두에 쓰일 수 있다. 이 두 가지 경우라는 건 셀 수 있는 명사와 셀 수 없는 명사, 요 두 케이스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문 보시면요. I, 나는 가지고 있다. 아주 많은 친구들을 학교에서가 되겠습니다. 근데 이때 many가 꾸며주는 게 누구예요? 그렇죠. friends죠. 근데 친구들이라는 것은 결국 셀 수 있기 때문에 much가 아닌 many가 쓰인 것이고요. 두 번째로 do you have much homework tonight? 너는 가지고 있니? 뭐를? 많은 숙제가 있니? 오늘 밤에 물어보고 있는데요. 이때 much는 homework를 꾸며주고 있죠. 근데 homework, 숙제라는 것은 우리가 셀 수 없기 때문에 many가 아닌 much로 수식을 했더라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a lot of 같은 경우에는 바로 뒤에 셀 수 있는 명사와 셀 수 없는 명사가 둘 다 되기 때문에 people, 지금은 셀 수 있는 명사가 나왔죠. 근데 상관은 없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a lot of가 같은 표현으로 뭐가 있다고요? 그렇죠. lots of까지 있더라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면 여기 암기 필수라고 나와 있는 걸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Many와 much, a lot of, lots of 요 모든 형용사는 뜻은 똑같으나 어떤 명사를 꾸미느냐에 따라서 many가 쓰이느냐 much가 쓰이느냐가 갈라지되 그 중에서도 a lot of와 lots of는 두 가지 경우에서 다 쓰이더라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때 중요한 것은요. 우리가 셀 수 있는 명사다라고 얘기하면 그쵸, 복수형 으로 취급이 가능하다. s나 es를 붙일 수 있다. 하지만 셀 수 없는 명사라는 것은 우리가 복수형으로 쓸 수 없기 때문에 항상 단수형으로만 써줘야 된다. 아이고. 요거까지 꼼꼼히 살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요. She has 이런 문장이 있어요. She has many water in the bottle. 그녀는 많은 물을 가지고 있었다. 그녀의 물병에다가. 자, 그런데 이때 틀린 부분은 뭘까요? 지금 many가 water를 꾸미는데 우리 water는 셀 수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much로 바뀌어야 됩니다. 그럼 이번에는 이런 예문 한번 들어볼까요? 자, 이 문장에서는 틀린 부분 다 잡아보면 우선은 has가 틀렸죠. 주어가 I니까 have 수일치 봐주셔야 되고요. Much jobs가 나오는데 지금 much가 jobs를 꾸며줘요. 직업들, 일들. 근데 이 명사가 복수형으로 쓰였다라는 것 자체가 셀 수 있는 거라 했어요? 셀 수 없는 거라 했어요? 그렇죠. 셀 수 있는 거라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때는 much가 아니라 many가 쓰여야 된다. 명사가 복수형으로 쓸 수 있냐 없느냐에 따라서도 우리가 한 번 더 셀 수 있는 명사인지 없는 명사인지 checking이 가능하니까 그 부분까지 살펴서 many랑 much의 사용 여부를 결정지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수량 형용사에 대한 두 번째 예시로 넘어갈게요. 이거 조금 중요한데요. A few와 few, 그리고 a little과 little이 되겠습니다. a라는 관사가 있냐 없냐, 그리고 few냐 little이냐에서 차이가 발생하는데요. 우선 a few 또는 few, few라는 글자가 사용된 수량 형용사는 항상 우선 중요한 특징은 셀 수 있는 명사를 취급하는 형용사이고요. 반대로 a little과 그냥 little은 우선 셀 수 없는 명사를 취급하는 그런 수량 형용사입니다. 그런데 이때 요 a라는 관사가 있냐 없냐에 따라서는 뜻이 달라지기 때문에 우리가 조심해 줘야 됩니다. 어떻게 뜻이 달라지나요? 요 암기 필수표를 보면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 건데요. 선생님은 우선 좀 외울 때 어떤 걸 팁으로 삼냐면 a라는 관사가 있냐 또는 없냐의 차이잖아요. 그래서 a few랑 a little은 a라는 관사가 있으니까 뜻 자체에도 조금 있는, 약간 있는 이렇게 긍정적인 의미를 담는 아이다 라고 외울 수 있겠고요. 반대로 a가 들어가지 않은 그냥 few냐 그냥 little이냐는 관사가 없기 때문에 거의 없는 이란 뜻을 가졌다. 이렇게 조금 연관시켜서 뜻을 외우니까 덜 헷갈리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뜻은 구분지어서 확실히 외워주시는데 이때 중요한 건 few가 들어갔냐 little이 들어갔냐에 따라서 셀 수 있는 명사를 취급하냐 셀 수 없는 명사를 취급하냐에서 또 중요한 차이점이 갈리니까 그 부분도 잘 살피세요. 자, 그러면 위쪽에 있는 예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buy, 사보자. A few balloons for the party. 파티를 위한 풍선을 좀 사보자가 됐는데 지금 풍선들, 복수형이라는 것 자체가 셀 수 있는 명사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little이 들어간 수량 형용사는 취급할 수 없고 few가 들어간, 그 중에서도 a few냐 few냐가 갈리는 건데 사자라는 것 자체가 당연히 긍정의 의미를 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약간의 풍선을 사자 해서 a가 들어간 a few를 취급해야 됩니다. 두 번째 예문은요. Few students passed the exam. 학생들이 어떤 시험에 패스를 했다라는 뜻이 되는데 지금 few가 들어갔다라는 것 자체가 뒤에가 셀 수 있는 명사가 나와야 되는 거죠. 학생들 복수니까 우선 셀 수 있는 명사예요. 그런데 학생들 대부분이 거의 다 패스를 못했다라는 뜻으로 변형될 수 있겠습니다. 왜요? few라는 이 수량 형용사 자체가 거의 없는 이란 뜻이기 때문에 이렇게 부정의 의미를 담고 있는 수량 형용사가 맨 앞에 등장함으로써 이 문장이 부정문으로 전환됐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거의 패스를 못했다, 시험에, 이렇게 가주시면 되겠고요. A little과 little은 공통점은 뒤에가 셀 수 없는 명사. 하지만 뜻적인 부분에서는 다르다. 이렇게 봐주셔서요. She poured a little milk. 그녀가 쏟아부었다. 약간의 우유를. 반대로 I have little interest. 나는 흥미가 거의 없다. 얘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거의 없는 이란 뜻이기 때문에 문장을 해석할 때 부정문으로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형용사라는 품사에 대한 기본적인 특징과 역할, 그리고 수량 형용사라는 어떤 특별한 형용사의 종류까지 살펴보았는데요. 굉장히 여러 특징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디테일한 부분들을 확실히 암기해서 공부해 오시면 되겠습니다.